혜원암입니다. 어, 이십칠 세 임신생들, 임신생들이 이제 재능이 다사다난해요. 또 예능 쪽이나 연예계 쪽 매우 활발하게 이제 활발할 것이며 자격증을 취득하는 시기예요. 시험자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고, 임신생들이 보면은 이제 대기 보면은 이제 뭐냐면 임신생들도 이제 주로 이제 활동하는, 활동하는 그 직업을 많이 가져요. 이제 활동하는 시기가 이제 연예계 쪽이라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그 손끝으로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, 그거 보고 미디어나 그러지 않으면 이제 그 컴퓨터 쪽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상당히 이제 발달이 돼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임신생들이에요. 임신생들이니까 올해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이제 화려하게 화려한 나가는 직업이 계신 분들은 올해 매우 좋습니다. 이름도 좀, 좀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이제 그 자격증으로 이제 특히 이제 임신생들 좀 조금 늦은 감이 있으나 이제 그 간호사나 경찰 쪽으로라든가 이렇게 자격증이라든가 이렇게 시험을 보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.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한번 과감하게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. 임신생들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십구 세 경신생들, 삼십구 세 경신생들은 이제 원래 자체가 이제 머리로 이제 아이디어가 매우 독특하고 독특하고 이제 상상력과 창의력이 매우 뛰어나 있, 뛰어났어요. 예, 경신생들이. 그리고 이제 경신생들은 이제 금융계통이라든가 이러신 분들이 좀 꽤 많이 있는데요. 어, 거기서도 성과를 많이 내는, 내는 분들이 경신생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십팔 년도에 좀 주춤했다면 십구 년도에 프로그램이라든가 미디어 쪽으로 종사하신 분 한번 크게 기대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. 진급 시험도 이제 매우 길하니까 한번 이제 잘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. 아직까지 이제 결혼을 이제 안 하신 분, 미혼, 이게 남녀, 남녀 혼사문이 동서남북하고도 중앙까지 문이 활짝 열려있는 시기니까 열심히 노력해 하셔서 결혼도 하시고 자손도 나시고 열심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. 또 오십일 세 무신생들, 오십일 세의 무신생들이, 무신생들이 이제 그 보편적으로 우리 같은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사주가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. 우리 같은 사람이 많은 반면 그 반면에 또 나라 관도 많고 재주도 뛰어나고 화술도 좋지만 내 생각처럼 아직까지는 그다지 좋지만은 못했을 것 같고요. 회사원이나 공무원들은 이제 반 좋은, 좋은 반면 사업하고 영업하신 분들은 이제 금전 손실이라든가 인간으로 이제 고통이 참 많은 시기였다라고 보면 이제 내년에 이제 십구 년도에도 그렇게 좀 썩 그렇게 좀 좋은 시기는 아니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도 좀 좋은 말씀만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 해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도 무신생들은 좀 많이, 음, 이제 더듬어서 이렇게 조심하시고 어, 인간들로, 인간을 좀 첫째, 첫째는 인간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조심하시다 보면 내년에 이제 그래도 삼, 사월 달에 지나고 십구 년 삼, 사월 달 지나고 보면 그때부터 저는 좀 역, 다른 반대로 좋은 성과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이제 왜 무덕입니다. 예, 하나씩 하나씩 차츰차츰 정리하는 시기로 잡고 한번 노력해 보신다면 좋은 성과는 내년으로 좀 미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육십, 육십삼 세 병신생들, 어, 병, 육십삼 세 병신생들은 보편적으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, 어, 참 많아요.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고 이제 욕심도 많으시고, 욕심도 많으시고 자존심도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, 어, 내 것 남 안 주고 남인한테 해 끼치지 않고 자기 스스로 본인 스스로 열심히 사시고 자수성가해서 그래도 다들 이렇게 보면 병신생들이 이제 금전으로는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. 이 병신생들이 어, 돈 버는 재주가 좀 이렇게 아주 좋고 창의력도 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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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잖아요. 근데 이제 후반에 이제 들어서서 이제 어, 구월부터 이제 구월 달이 지금 이제 우리로 따지면 구월 달이거든요. 구월 달에는 이제 매매, 어, 뭐 집이라든가 땅이라든가 뭐 이렇게 상가라든지 내 사업장이라든지 매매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사고 팔고 늘리는 형국입니다. 다만, 다만, 어, 돈하고 건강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병신생들이 단 걱정이 된다면 이제 건강으로 매우 안 좋습니다. 건강으로 매우 안, 좋, 안 좋으니까 이제 내가 이제 내 몸 조짐이 조금 안 좋다 싶으시면 미리미리 이제 병원에 가셔서 건강도 체크하시고 내 몸을 조금 올해는 몸을 관리하는 시, 해로 이렇게 정하시고 내 몸 관리를 좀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